뿌아 체키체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프입니다. 최근 이란 UFO 영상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2024년 5월 26일 이란의 수도 테헤란 밀라드 타워 근처에서 세상에 초록색 불빛의 UFO가 나타나가지고 각기 다른 장소에서 촬영한 아주 고화질의 사진과 동영상이 올라오는데 UFO 나왔다고 지금 SNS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한번 보시죠.
وای چقدر نازه، وای عکستون اونجا رو. ارگان چیه؟ اونورم سفینه است؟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지금 네티즌들은 드론이냐, 연탄불이다, 가스렌지 아니냐 아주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살다 살다 이렇게 선명한 UFO 사진과 영상은 진짜 살면서 처음 보는데 너무 고화질에다가 지금 전형적인 UFO의 모습이라 뭔가 컴퓨터 그래픽 CG 같고 드론 같아 보이는 건 왜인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저도 UFO 미확인 비행 물체가 실제로 존재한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너무 영상 자체가, 예? 사기치는 것 같고 조작같이 보여버리니까, 예? 제가 볼 때는 솔직히 그냥, 예? 드론도 아닌 것 같고 전혀 상관없는 준비된 영상에 UFO 그래픽과 음향을 덮어 씌운 것 같은 그런 이질적인 뭔가, 예? 그런 느낌인데 솔직히 상식적으로 저렇게, 예? 번쩍번쩍 휘황찬란한 UFO가 아주 저고도 비행으로다가 존나게 낮게 소음까지 내면서 세상에 서울 상공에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건물 바로 위에 사람들 당황해가지고 비명 지르고 씨발 이거 뭐냐고 그냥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저 이란 아줌마도 그렇고 촬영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무슨 날아가는 비둘기 보듯이 그냥 태연하게 침착한 모습을 연출하는가 하면 고양이 만지다가 미리 방향을 알았다는 듯이 정확하게 UFO 위치로 고개 돌리는 것도 그렇고 딱 봐도 그냥, 예? 조작 치려고 세팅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진짜 소름 돋습니다.
예? 과연 이게 찐 UFO 영상이 맞을지 아니면 밥 처먹고 그냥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일부러 그냥 사기 쳐가지고 만든 영상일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